안녕하세요. 천안에 미륵불을 모시고 있는 신형사의 금동보살입니다. 제가 신을 모시고 가는 제자로서 너무 많은 그 일화는 없지만 그래도 제가 경험을 좀 했기 때문에 이 얘기도 경험의 그 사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느 젊으신 분이 저를 찾아가지고 지인의 소개로다가 찾아 들어왔는데 이 종합검진을 받은 지가 6개월 정도 됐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가슴이 답답하고 막 이러니까 우리 선생님한테 한번 만져보라고 지인의 누나가 모시고 왔어요. 왔는데 내가 보니까 뭔가 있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해서 몸을 딱 만져가지고 했는데 간이고 딴 데는 아무 이상이 없어요. 있는데 폐 쪽에 뭔가 있는 것 같다고요. 예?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뭉클하면서 짜릿한데 그 안쪽으로다가는 만져지지는 않았는데 손끝이 아주 쓰리다고나 할까 저리다고나 할까 내가 딱 만졌는데 느낌이 막 희한한 느낌이 오는 거예요. 근데 병원에서 그 큰 병원에 가서 종합진단을 받고 이랬는데 그거를 기계가 못 찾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계는 말을 하자면 딱 이게 보여야 되고 만들어져야 이 기계에 잡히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딱 얘기를 했어요. 이거 무슨 덩어리를 내가 만지는데 이게 세포가 그냥 세포 같지는 않다. 이거를 빨리 이거를 찾아야 되는데 분명하게 이거를 다시 가서 검사를 맡으시면서 그 여기 뼈 안쪽에가 이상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라고 했어요. 그래서 가가지고 이제 이분이 이제 믿어야 본전이고 이제 워낙 절친하고 워낙 의지를 많이 하는 누이이기 때문에 말을 들은 거예요. 같이 가신 거예요. 지인들하고 셋이서 같이 갔대요. 가가지고서 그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분이 초기도 아니고 이기도 아니고 폐암 말기로 나왔어요. 어? 참 얼마나 허무하겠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제가 그 건의로 인하여서 많은 분들이 소문을 타고 들어와서 저는 참 좋았지만 그분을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아리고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병원에 가서 모든 것을 다 하고 하지만 그거를 찾아내지를 못하는 것을 우리 신령님께서 찾아주셨다는 생각을 하니 참 신비스럽기도 하고 정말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것도 있구나 하는 그런 저는 경험을 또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어저께라도 종합진단을 받고 검진을 받았다고 해도 내가 몸이 이상이 생기고 이상이 생긴다면 더 특별하게 예를 들어서 뼈로다가 살짝 이렇게 있잖아요. 이 세포, 이게 덩어리를 감쌌을 때 이 기계의 레이저가 그걸 찾지를 못하면은 이분을 발견을 못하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생이라는 것이 빨리 가는 사람이 있고 병고로 인하여서 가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빨리 가는 사주를 가졌다면 그건 찾지를 못한 거예요. 이분은 자기 몸을 굉장히 관리도 잘하시고 멋쟁이고 현명하신 분이고 진짜 활달하시고 하신 분인데, 그거를 찾지 못해가지고 말기까지 간 거예요. 그래요. 허무한, 얼마 못 사시고 허무하게 인생을 그렇게 간 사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를 보시고 제 말을 들으시는 분들은 항상 이 몸에 이상이 생겼을 때 가셔서 할 때 혹시나 이 뼈로다가 해서 감싸거나 아니면 살로 인하여서 소개를 이렇게 감쌀 때가 있어요. 그거를 설명을 잘해서 아마 그렇게 된 거지 않느냐 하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아주 정밀하게 이렇게 신빙성 있게 아주 정교하게 한다면은 생명을 더 연장시키고 병을 고칠 수도 있는 현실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예.